샬롬, 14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좋은 날이죠? 네, 믿음으로 우리가 오늘 말씀들, 주께서 주신 말씀들을 꽉 붙잡고 좀 더 우리가 기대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는 마음으로 우리가 오늘도 힘있게 헤쳐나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감정을 좀 더 기쁨으로 승화시킬 수 있는 이 믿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네, 먼저 시편 42편 11절 말씀 한번 외워볼까요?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네, 우리 하나님이 도우십니다. 불안해하지 맙시다. 우리 주님을 찬송하며 기뻐하며 오늘 하루를 열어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네, 마태복음 11장 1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1장 1절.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명하기를 마치시고 이에 그들의 여러 동네에서 가르치시며 전도하시려고 그 길을 떠나 가시니라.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아멘. 네, 지금 요한, 세례 요한에 대해서 말합니다. 세례 요한이 지금 옥에 갇혀 있습니다. 왜요? 그 권력자에게, 헤로데에게 그의 죄악에 대해서 정확하게 그건 죄악이다라고 질문했다가 지적했다가 지금 옥에 갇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선지자로서 이 죄악에 대해서 아니다라고 정의를 외친 거죠. 그러다 옥에 갇혀 있는데요. 이제 옥에 갇혀 있으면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들을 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산상보훈 가르친 그 말씀도 듣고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런 기적들, 역사들, 보고 들은 바 이런 부분들을 들은 거죠. 그렇죠? 제자들을 통해서 들은 것입니다. 그때 제자들 보내서 묻습니다. 오실 그이가 당신입니까? 오실 그이 누구요? 메시아. 하나님의 메시아가 당신입니까? 묻는 것입니다. 사실 이 세례 요한은요, 그의 역할이 뭔지 알아요. 주의 길을 예비하는 자임을 그는 아주 자기 정체성에 대해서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메시아이시면은 감옥에 갇혀있는 자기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좀 당신의 능력으로 메시아이시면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면은 자기를 구원해 줄 법도 한데 이런 역사 일으키지 않는 거예요. 주를 위하여 그 길을 닦는 이 요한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옥에서 구원해 줄 줄 알았는데 구원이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계속 옥에 그대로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요, 약간 시험에 든 그런 모양새인 거지요. 우리도 사실 그렇잖아요. 그렇죠? 세례 요한처럼 저 같은 경우 그래요. 어떤 목사로서 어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이 일을 한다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열심을 가지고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생각하고 전해요. 그런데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어떤 부흥의 역사랄까요? 그리고 또한 그 하나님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돌아오는 역사들, 이런 부분들, 어떤 결과론적으로 보여지는 그런 어떤 부흥의 역사들, 숫자의 역사들, 양의 역사들, 이런 부분들이 있으면 참 좋은데 그게 없어요. 그러면 참 한편으로는 이런 마음이 들지요. 아, 내가 능력이 없어서 그런가. 내가 얼마나 더 열심히 해야지 채워지고 부흥의 역사가 있을까? 이런 시험이 듭니다. 사실 들어요. 하나님께 또 하나님 언제 부흥시켜 주시겠습니까? 하나님 언제쯤이면 어떻게 역사가 일어나실 겁니까? 라고 하는 이런 질문들이 내 안에서 올라오는 거지요. 세례 요한도 얼마나 많은 이 회개의 말씀, 심판의 말씀을 전했습니까? 예수의 길을 닦기 위해서 전했는데 감옥에서 이러다 죽을 것 같거든요. 이러다 끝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당신이 메시아면 저를 구원해야 되지 않습니까? 라고 지금 시험에 들어서 묻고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시험이 들 수 있지요. 그런데 요한은 여기서 끝입니다. 요한은 역사의 뒤안길로 그냥 사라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은 죽습니다. 옥에서 순교하게 되지요. 그가 더 빛나면 안 돼요. 세례요한이 더 빛나면 안 돼요. 빛날 분은 누구죠? 예수입니다. 그는 다 사라지고 그의 흔적은 다 사라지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예수님만이 구원자예요. 예수님이 메시아시요. 예수님만이 하나님의 아들 되심이 드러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세례 요한은 그냥 뒤안길로 사라져야 되는 거죠. 야속해 보이지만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저도 그러고 보니까요, 제 역할은 뭔가 하니 하나님의 어떤 계획이 있는 거죠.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거죠. 그저 저는 예수 그리스도만 밝히 드러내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하죠, 그렇죠? 너희들은 보고 들은 바를 갖다가 이야기해 주라 그냥 세례 요한에게. 뭐 내가 메시아다 이런 말 안 해요. 보고 들은 바를 이야기해 주라 라고 말하면서 말씀하죠, 그렇죠? 맹인이 보고 나병 환자가 깨끗하게 되고 천국 복음을 전하고 메시아의 모습을, 하나님의 아들됨의 모습을 그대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세례요한 보고 판단하라는 거죠. 이런 역사들, 기적들을 행하는데 누가 행할 수 있습니까? 사람은 못해요. 세례요한도 못했잖아요. 그죠? 하나님의 아들만이, 메시아만이 할 수 있는 겁니다. 네가 판단하라는 거죠. 시험 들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는 말이 그거예요. 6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실족하지 말라는 거예요. 나를 메시아로 받아들이라. 이겁니다. 주님이 메시아이신데 왜 나를 감옥에서 꺼내주지 않습니까? 시험 들지 말라는 거죠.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 그러면은 또 놀라운 이 교회를 세우신다 그러면은 우리 흐르는 교회를 아주 부흥하고 큰 교회로 해주셔야 되는데 얼마나 더 열심히, 얼마나 더 기다려야 됩니까? 라고 하는 이런 물음이 제게도 있는 거죠. 시험 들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성경에서 이렇게나 하나님의 아들됨, 메시아됨을 보여줬지 않느냐. 넌 이것으로 믿고 족하라는 거죠. 그리고 열심히 복음을 전하라는 것입니다. 그걸로 족하라는 거죠.
그러고 나서 이제 제자들이 가고 난 다음에 그러는 겁니다. 7절 그들이 떠나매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들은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어찌하여 나갔더냐? 선지자를 보기 위함이었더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니라. 아멘. 지금 여기서 세례요한에 대해서 이제 무리들을 향하여서요, 제자들이 이렇게 물었으니까 세례요한이 누구냐에 대해서 지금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세례요한을 찾아서 뭐 열심히 광야에 나가서 세례요한에게 말씀도 듣고 그리고 세례도 받고 했는데 왜 광야에 갔느냐? 첫 번째 비유로 말하는데요. 흔들리는 갈대를 보기 위해서 갔느냐? 너희들 흔들리는 갈대 보려고 광야 간 것 아니지 않느냐? 이 말은요, 좀 더 어떤 비유적인 말인 거죠. 그렇죠? 수사 의문문인 겁니다. 흔들리는 갈대를 보려고 간 것이 아니지 않느냐 이거예요. 바로 세례 요한이 갈대처럼 마음이 왔다 갔다 하는 사람, 무서워서 마음이 조변석개 변한 사람이 아니라 어떤 사람이었죠? 헤롯의 악행에 대해서, 그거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을, 정의를 그건 악이다라고 선포한 아주 강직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정의 말씀을 선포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세례 요한을 보러 가지 않느냐 이겁니다. 그는 강직한 사람이다라는 거죠. 정의의 하나님 사람이다라는 거죠. 두 번째는요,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을 보러 간 것이 아니지 않냐. 이 부드러운 옷은 뭡니까? 세례 요한은 낙타털 옷 입었잖아요. 그렇죠? 부드러운 옷, 좋은 옷이에요. 화려한 옷이에요. 그 옷 입은 사람은 왕궁에 있다. 권력자들은 왕궁에 있는데 그 권력자를 보려고 너희들이 광야에 간 것 아니지 않느냐. 세례 요한은 권력을 위해서 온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의 나라 말씀을 전하러 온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너희가 선지자를 보기 위하여 간 게 아니냐. 바로 세례 요한이 선지자다라는 거죠. 선지자를 보러 간 거다. 그런데 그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가 바로 나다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을 이야기하면서 세례 요한보다, 그 선지자 세례 요한보다 더 나은 자가 바로 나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 되심, 메시아이심을 지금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은 누구냐? 어떤 사람이냐? 마지막으로 결론 내는 게 10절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내 길을 네 앞에 준비하리라 하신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 사람 세례 요한에 대한 말씀 뭔가니 성경에 예언된 대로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앞에 보낸 사자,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는 사자, 선지자이다라는 것입니다. 예수의 길을 예비하고 그는 사라져야 할 존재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메시아 되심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는 참 큰 은혜 위로를 받았습니다. 제가 이 땅 살아가면서요, 목회하면서 큰 일을 감당하고 부흥을 이루고 그리고 또한 성공하는 목회 안 될 수도 있어요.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세례요한처럼 그냥 옥에서 순교하는, 참 어떤 부귀영화를 누리지 못하고 성공의 어떤 모습을 누리지 못하고 그렇게 순교할 수 있는 것처럼 나는 그저 예수를 전하고 내가 드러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만 드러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사라져야 되는 그런 존재다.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위하여 예수님만 전하는 그것으로 내 역할은, 사명은 족한 것입니다. 아멘.